엔젤스톤 하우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엔젤스톤의 장비, 대장간, 일반 미션, 파티 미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고퀄리티 그래픽과 화려한 스킬, 거기에 묵직한 타격감까지 어느 RPG PC 게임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퀄리티를 자랑하는 엔젤스톤! 엔젤스톤의 직업은 분노의 전사, 추격자, 흑염술사 세 가지가 있죠. 대검과 건틀릿을 주무기로 하는 분노의 전사, 권총과 장총을 이용하여 원거리 전투를 할 수 있는 추격자, 쌍날검이나 마법완드로 이중거리 전투를 할 수 있는 마법사, 흑염술사가 있습니다. 자, 엔젤스톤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엔젤스톤! 제가 무슨 말을 하냐고요? 엔젤스톤은 곧 스킬을 의미하죠. 해당 스킬을 눌러 획득할 수 있는 던전을 거치거나 상점에서 캐럿으로도 구매가 가능한 엔젤스톤은 크게 액션, 소환, 패시브로 나눠지고 액트의 속성에 맞게 골라 쓸 수 있어 유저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 엔젤스톤의 장비에는 일반, 고급, 희귀, 전설 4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일반을 제외하고 각 장비별로 옵션이 붙게 되는데요. 고급은 1개, 전설에는 3개의 옵션이 추가됩니다. 특히나 전설에는 3개의 옵션 외에 투구, 팔찌, 반지, 신발, 어깨에 붙는 고유 옵션 또는 무기, 보조무기, 목걸이, 갑옷에 붙게 되는 연계 옵션이 추가로 붙게 되어 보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일반 미션은 스토리 진행에 관련된 미션으로 유저들에게 퀘스트와 스토리 전달을 제공하는데요. 홀수 구간에서는 장비를, 짝수 구간에서는 엔젤스톤을 획득할 수 있고 원하는 섹터를 유저가 직접 선택해서 필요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미션 성공 여부에 따라 결과는 C에서 S등급까지 존재하는데요. S등급을 달성하면 토벌권이 사용 가능하며 S등급 달성 조건은 미션 선택 구간의 미션 공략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티 미션은 엔젤스톤의 다른 유저들과 함께 미션을 공략하는 방식인데요. 10개의 액트를 모두 클리어하면 파티 미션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 파티 미션에는 별도의 등급이 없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경로로 플레이해서 미션을 성공시킬 경우 다수의 아이템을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어 유저들에게 아주 유용한 미션이죠.